끝직장이 될 것 같은 곳입니다.
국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기영 전임입니다. 2010년 10월에 입사한 입사 13년 차입니다. 그리고 20년 5월에 주택영업 1팀으로 발령받아 현재까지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시정비에서 수주기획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이지민 전임입니다. 저는 2014년 1월에 입사했고 2018년부터 도시정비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택영업은 큰 틀에서 주택사업의 수주 및 사업관리를 수행하는 직무입니다. 수주 정보 입수 후에 사업성 검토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인허가 및 착공, 분양 정산까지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하는데요. 통상 발주처인 시행사, 신탁사 등으로 사업을 수주하는 이 외주사업과 우리가 잘 아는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등 조합으로부터 사업을 수주하는 정비사업, 그리고 회사가 직접 토지를 매입하여 사업을 수주하는 자체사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영업 직군하면 생각하는 게 세일즈맨 보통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좀 더 광범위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수주 전에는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검토하고, 수주 후에는 착공, 그리고 분양, 관리, 준공 후에 정산까지 사실상 한 프로젝트의 모든 일련의 과정을 이제 영업 담당자가 핸들링하게 됩니다.
일단 도시정비를 정말 쉽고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헌집 줄게 새집 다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을 바탕으로 노후된 주거환경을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을 통해 가지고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건설사들은 시공사로서 정비사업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시공 업무뿐만이 아니라 설계 업무, 인허가 업무, 사업비 조달과 같은 정비사업의 전반적인 업무를 시행사인 정비사업조합과 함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매니저 역할을 한다는 거,
저도 똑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도시정비 업무 특성상 설계, 법무, 재무, 세무, 공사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떤 방향으로 사업을 진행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이해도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건 사실 업무하고 관련된 얘기는 아닌데 제가 도시정비에 오기 전에 가졌던 편견은 술을 마셔야 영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들어와서는 술을 안 마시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시거든요. 이 술 때문에 도시정비 영업을 지원하는 것이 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 부서에 오기 전까지는 이름 그대로 영업만 하는 부서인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수주를 위한 영업도 중요하지만 사업 관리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 팀인 걸 알았습니다. 저 예상치 못했던 민원에 대한 이슈라던가 소송 관련된 사항들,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 따라서 이제 발생되는 리스크 매니지먼트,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수행하면서 생각하지 못했던 범위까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Attitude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정비사업 특성상 정답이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하나의 정답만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어떤 방법으로 선택할지 결정하는 유연한 사고가 분명히 필요하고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영업 직군이다 보니까 회사 내에 타 부서들과 협업할 기회도 많고 회사 외부의 비즈니스 파트너들과도 소통할 기회가 많은데, 이때 이 대인관계 능력이 영업력의 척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2017년도에 신반포 4지구 수주지원 업무를 나가면서 도시정비하고는 처음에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적성이나 이런 것들이 맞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특별한 노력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팀에 녹아들려고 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노력한 게 있다면 책임님이 외부 미팅을 가시거나 아니면 사업지를 보러 가시거나 항상 어디 가실 때마다 제가 항상 옆에 붙어서 따라다니면서 일하시는 거 보면서 배웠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일단 저한테 GS건설이란 제 인생의 당연히 첫 직장이기도 하고 끝 직장이 될 것 같은 곳입니다. 제 업무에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저희 회사 분위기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GS건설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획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일하는 것도 그분들을 통해서 배우고 또 성장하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에 고참분들이 지금까지 업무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 그게 곧 제 미래일 텐데 저도 그 미래를 꿈꿔보면 당연히 GS건설에서 업무를 마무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정경으로 살고 있지만 사실 외부에 나가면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GS건설 영업 담당자로 인식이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의 부캐? 하나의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주택영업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분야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성향에 맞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으로 느낄 것 같습니다. 열정 있는 후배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같이 근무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신입사원으로 우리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 한 현장의 PM으로서 존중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고참 선배님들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조언도 주시고 아니면 직접 업무를 같이 수행해 주시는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업무를 하는 거에 대한 큰 부담을 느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GS건설은 어느 누구나 인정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정비 강자입니다. 반포주공 3단지를 재건축한 반포자이, 그리고 서초 무지개 아파트를 재건축한 서초그랑자이, 그리고 청담 한양아파트를 재건축한 청담자이, 누구나 아실만한 대한민국 핵심 지역에 자이가 랜드마크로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미래에 오시는 후배분들과 새로운 랜드마크를 같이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